드시면서 네, 악셀 너무 많이 밟지 마시고요. 네, 다시 좌측으로 빼드셔. 내리막 브레이크 쓱 드시면서 좌측으로 스티어링. 자, 다시 안쪽으로 드시면서. 자, 스포츠 모드로 주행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하단에 있는 빨간색 레버를 이용하셔서 스포츠 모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스포츠 모드로 변경이 되는 순간 엔진의 배기음이 훨씬 더 우렁차게 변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티어링 휠과 악셀 페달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어, 스티어링 휠을 급격하게 빠르게 조작하시면 뒷바퀴가 휙 돌아가면서 어, 뒤가 날아가면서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악셀 페달 밟으실 때도 한층 더 부드럽게 섬세하게 악셀 페달 밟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밟으신 상태에서 시프트 패들 오른쪽 플러스 레버를 당기, 당겨주시고요. 자, 선두 출발하겠습니다. 자, 앞쪽 차량과 차폭을 계산을 하시면서 차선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오핸들 차량도 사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앞 차량과의 간격을 어, 지금보다 조금 더 가깝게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더 가깝게 따라와 주셔도 되고요. 네, 좋습니다. 지금 어, 차량 간격 아주 좋습니다. 이 상태 유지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르막 올라오셔서 직선 구간 나오면 악셀 페달 꾹 밟으시고 가속해 보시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우측으로 스티어링 좌측으로 넓게 나와주시고요. 자, 직선으로 그대로 내리막 가속하셨다가 브레이킹. 네, 조금 더 속도 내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시기 때문에 악셀 지그시, 네, 너무 꾹 밟으시면 안 되고요. 지그시 밟으시면서 속도를 천천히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직선 구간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강하게 밟으시면서 속도를 한 번씩 내보시겠습니다. 쭉 악셀 밟아보세요. 자, 이제 직선 끝에서 브레이크. 네, 너무 차를 확 세우시기보다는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이제 떼시면서, 확 떼시기보다는 브레이크를 쓱 떼시면서 스티어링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호불카드입니다. 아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호불카드입니다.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차 잘 봐.